지금부터 사찰음식 토크 콘서트를 지-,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전체 사회를 맡은 한국불교문화사업단 사찰음식 팀장 이성원입니다. 오늘 진행될 사찰음식 토크 콘서트는 사람, 기후위기, 그리고 사찰음식이란 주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콘서트에 앞서 오늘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 참석하신 한국불교문화사업단 단장 만당스님의 인사 말씀을 듣고 콘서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대 세계가 직면해 있는 환경 문제, 그리고 식량 문제, 그리고 물 부족 문제, 기후 위기 문제에 있어서 어, 저희들이 어떻게 이걸 극복해 가야 될까? 사실은 요즘 사람들이 소비하는 음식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 채식을 위주로 하는 어, 가장 비건 음식다운 어, 이 사찰 음식을 다시 한번 우리들이 그 장점과 또한 이 지구를 살릴 수 있는 어, 그와 같은 중요한 어, 소재가 아닌가 생각하면서 어, 어떻게 발전해 가야 되고 또 우리들이 어떻게 그것을 실천해 가야 될지를 한번 고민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오늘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실 패널 및 사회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이 기후위기의 주범이 온실가스인데 그 온실가스의 전 지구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의 한 팔 퍼센트에서 약 십 퍼센트 정도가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 음식물 쓰레기, 그 다음에 뭐 메탄가스, 기후위기, 어, 저희하고 아주 밀접하고 또 음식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고요. 어, 또 재밌는 점은 그걸 일 인당 그 평균 음식물 쓰레기 배출량으로 산출해 봤더니 어, 전 세계 일 인 평균 칠십구 킬로그램. 그래서 저희도 그런 책임이 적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런 인간이, 어, 과연, 어, 음식 그리고 이 지구와 함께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 어, 이런 얘기를 오늘 지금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지금 이미 잘 알고 계시는 우리 리퍼트 셰프 정관스님, 우리 조유 선생님, 우리 공만식 교수님을 모신 이유도 각 분야별로, 어, 조금 특징들이 있으시거든요. 그 특징별로도, 어, 이런 공통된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하는 그런 마음에서 오늘 자리가 준비됐습니다.
Well, first, food for me, it's a passion.
The power of food is very important. In a world, as you mentioned, some people do not have enough food to eat and some people have excess food to eat. And then, yes, it's true that food is being wasted way too much. Uh, I live in New York, I live in America. In America, forty percent of the pro- food production goes to waste. forty percent. So we have to do things. We have to make changes. The changes, when you look at the big issue, looks like a big mountain. But by doing little things, s- small gestures, day after day, we can make a difference.
제가 음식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제가 만드는 음식의 역할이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음식을 먹인 사람들이 음, 어떤 걸 느끼면 좋겠는가 하는 것에 자꾸 이제 생-, 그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찰 음식 그 전문위원으로 그 활동을 하면서 오관계를 접하고 오관계 안에 이 모든 것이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다 들어있지 않나. 많은 사람들이 이 게송을 그 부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 그 의미를 그 곱씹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이제 하는데, 오관계 게송을 저기 하다 보니까 이거는 먹는 사람의 입장이더라고요. 저는 평생을 음식을 해왔기 때문에 이걸 좀 제가 제 마음대로 바꾸고 싶었거든요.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 조금 바꿔도 되겠습니까? 이 음식이 누구에, 누구에게로 갈고 내 실력으로는 드리기가 부끄럽네. 마음에 <laughs> 온갖 욕심 버리고 몸과 마음을, 저는 마음까지 했습니다. 몸과 마음을 살리는 약이 되도록, 어, 이 음식을 먹고 도업을 이룰 수 있도록 이 공양을 드립니다.
음식 자체를 바라보는 것보다 이게 전체 순환구조 속에서 음식이, 어, 음식이 어디에 위치하는가, 그리고 또 음식을 음식에 결정짓는 그런 요인이 뭔가, 그건 우리의 윤리적인 행위다. 사실 불교 경전이 음식을 바라보는 시각은 그 음식 자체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음식과 관계 짓는 그 선 또는 아, 악행들 뭐 이런 거와 주로 이제 관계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과 관련해서 자연과의 관계, 인간과의 관계, 우리 인간이 음식을 바라보는 그런 윤리적인 태도 뭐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예, 감안해서 음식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들이 조금 더 이제 확장됐으면 하는 예, 그런 생각입니다.
음식이라는 것은 자연과 식물과 인간의 관계를 연결고리를 시켜주는 것이고, 거기에서 만들어진 음식을 너와 내가 상대적인 원리로 하나로서 서로의 감정을 교류하고 그 교류된 감정을 마음으로 먹는다. 저는 불교적으로 그렇게 어, 이해를 하고 그렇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Well, first of all, I'm not that close to the Dalai Lama.
However, he had a huge impact in my, in my life. His Holiness teachings started to plant seeds in me that made me, uh, switch completely and, uh, have a lot of respect for people that are working with me, around me, suppliers, farmers, fishermen, the team in the restaurant. Uh, I have a different vision of the world, of course, of course, uh, a Buddhist approach to phenomena in life. What I can say is that since I have uh, studied his uh, teachings and teachings of other masters that are part of the Vajrayana tradition, um, the positive in me has been growing, and uh, I'm just feeling very, very lucky and, and grateful to have met him in my life. And uh, thank you to him.
이 한식이 지닌 좀 특징, 어, 이 한식이 가진 어떤 그런 글로벌하게 나아가는데 어, 좀 특징이나 장점이 있으면 어떤 것이 어, 있는지, 또 어, 앞으로 또 어떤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하고 어, 좀 중점적으로 좀 그 부분들을 좀 개선하고 좀 어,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점이 있으시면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유한 우리 한식 상차림, 밥상, 그 다음에 발효 장맛, 그 다음 그 갈무리한 여러 가지 발효 음식, 이런 것들을 특징으로 꼽을 수 있고, 앞으로 그 세계인들이 관심을 갖고 미래 식량으로 그 생각하고 있는 채식 위주의 그 식생활에 굉장히 유리한 그런 식문화적인 바탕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외국 학자들이 한국 사찰 음식의 인기랄지 한국 일반 음식의 그 존재랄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과거 제가 십여 년 전에 런던에 살 때보다 훨씬 많이 알고 있어요. 근데 실물 음식, 한국 실물 음식을 벗어, 벗어나서 학문적인 수준의 한국 음식에 대한 연구, 한국 음식 문화 역사 이렇게 되면 이제 맥히는 거죠. 소개할 책도 없고 그거에 대해서 어떤 수준 높은 논의도 전개시킬 수 없고 이런 문제들을 갖고 있다고요. 백 명에 한두 명 정도는 그 음식에 대한 그 아카데믹한 그 관심들도 좀 가지셔서 그 한국 음식의 학문적인 토대, 그것들이 결국은 실물 음식에도 에, 뭐 기여하게 될 건데, 이제 그런 그 연구자들도 많이 나오고 그런 이제 관심도 좀 어, 제고되기를 에, 그 바람하지 않습니다.
아까 만경선사 스님이 만경산사에 계시는데 거기는 전체가 이 절 도량이 어, 산채를 키우는 그러한 도량입니다. 거기에 수많은 식재료들이 지금 아주 어, 자라고 있고 이미 커서 묵을 때도 있고 이런데 거기를 가서 그 식재료가 갖고 있는 그 자라나는 모습과 생태적인 것을 가지고 기록을 해야 합니다. 기록을 해서 이 음식이 자라는 과정을 보고 이럴 때는 어떻게 조리 방법이 가고 어떻게 가고 이런 거를 같이 함께 엮어져야만이 앞으로의 사찰 음식이, 어, 한국의 사찰 음식이 세계적으로 정말 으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것이라는 저는 그거를 충분한 이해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사업단장 스님 계시지만 좀 더 사찰 음식이 앞으로 십 년 전까지는 사정됐다가 이제 침체 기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활발하게 이 계기를 이러한 여기를 인연을 해서 도약을 해야 합니다. 앞으로 더 나아가야 합니다.
처음 한국에 오셔가지고 어, 사찰 음식을 접했을 때 그때 어떤 좀 느낌이셨는지 한번 좀 어, 그때 기억을 좀 더듬어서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
When I came the first time in Korea in two thousand twelve, as you mentioned, I thought delicious, beautiful, exotic, even sexy, which is not going well with temple food, I know. But then I understood right away that it was something much more important, much deeper about temple food. First of all, food is medicine. It, it's really the, an important pillar of the philosophy of temple food. Temple food, yes, is beautiful and delicious. We all know that. But temple food is very, very deep, very important. It's plant-based as well. And therefore, for me, temple food, it's fascinating and it's the future in many, many ways of where humanity should be going.
이런 위기를 좀 우리가 극복해 나가려면 우리 인간은 어, 음식을 좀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또 음식을 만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만 이런 좀 기후 위기라든지 이런 거를 극복하는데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그 패널들의 좀 생각들을 어, 듣는 것으로 오늘 공통 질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자기가 처한 사, 상황에서 그 최선을 찾아가는 것, 아니 뭐 그게 저는 이제 불교 경전의 음식을 바라보는 이제 시각이다, 뭐 이제 이렇게 뭐 생각을 합니다.
기후위기가 왜 오는가, 원인은 뭐고, 그거에 대한 대책은 무엇인가. 우선 그걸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결국은 음, 시간 많고 여유가 있는 바쁘지 않은 누, 누구 이웃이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내가 하는 문제이거든요. 즉 사찰 음식은 건강한 채소 음식에 그쳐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저는 불교 정신에 입각한 그 음식을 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불편하게 살고 조금 배고프게 살더라도 우리가 기후 그 위기를 생각하고 건강한 지구를 물려줄 수 있는 것에 좀 많이 고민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I believe in not going to extremes and making little changes. Sustainability is key. My restaurant is a seafood restaurant. Believe me, as a Buddhist, I'm conflicted about that, but that's another topic. But by using small fishermen that are in a region, local fish, that not doesn't come from factory boats, that is a little bit more of an impact to make a little bit of a difference. Asking the farmers or the, the purveyors to ship produce and, and whatever food comes to us with less plastic, it's a little step. You can buy organic, and if it's in a big plastic box, it defeats, it defeats the, the purpose of trying to do a good thing. So all those little steps will ultimately, if we all do that together, because they are small efforts, they're not huge, drastic revolutions. It's a little something. It's about at home, um, when you have plastic and bottles and, and food, separating it so they can, one can go to the compost and one can be melted into plastic and so on. All those little steps will not change your life. It's just tiny, tiny, but with all of us doing the same thing, it will help the planet. And then, whoever has a platform, people in politics who have a power, should use that platform to really pressure them to make changes.
처음에 붓다가 음식 공양을 수행하기 위해서 음식 공양을 어떤 방법으로 하셨는지 그러한 거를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금강경을 독송하면서 거기에 대한 대안을 얻었어요. 부처님 사상 입각한 원초적인 발우공양의 뜻을 그 그쪽으로 옮긴 거예요. 발우 공양은 어, 중국에서 들어와서 한국에 정착된 어, 공양 의식입니다. 부처님 당시 때는 탁발의식이기 때문에 한 볼에서 얻어오면 탁발이 오면은 그거를 한자리에 모아서 놓고 전부 다 모은 거를 내가 먹을 만큼 덜어서 먹고 나머지의 그릇을 한번 씻어서 마시고 두 번 씻어서 마시고 세 번째는 전부 모아서 바로 옆에 있는 나무에다 주고, 그래서 그 보를 싸서 보를 들고 어, 행선으로 meditation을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하니까 완전히 쓰레기가 제로입니다. 아무것 없이 내가 싼 자리를 들여보니까 아무런 쓰레기가 남지 않았어요.
그 여러 나라 사찰 음식 있잖아요. 뭐 중국, 대만, 일본. 한국 사찰 음식과 그 나라들 음식 차이점 뭘까요? 그리고 그 나라 어, 보다 왜 한국 사찰 음식 제일 유명해졌을까 궁금해요.
어,
모든 이 부처님의 그 사상에 입각해서 어, 인간성 회복으로 해서 가는 거는 한국의 한국 사찰 음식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찰 음식이 세계적으로 어, 나갈 때에 비건 음식이라 하지만 이러한 불교 정신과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모든 세계적인 사람들이 한국의 사찰 음식을 비건 음식으로 으뜸을 치고 있습니다.
어, 한국을 비롯해서 중국이나 일본의 음식은 굉장히 훌륭합니다. 대단한 음식들인데 다만 이제 에, 서- 이 외국에 해외에 널리 알릴 때 어, 중국이나 일본에 비해서 한국의 사찰 음식은 음식을 대하는 마음가짐, 철학, 그 다음에 그 음식을 먹는 방법에 대한 문화 전반을 같이 소개하는 그런 노력들을 좀 지속적으로 해왔어요. 그런 점이 그냥 음식 자체를 알리는 것과 음식과 문화, 음식과 철학을 같이 알리는 것과 약간의 그 자- 작은 차이가 어, 오늘날 지금 그런 좀 어, 각광을 받게 된 그 계기가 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천육백 년 전 어, 붓다의 공양법, 공양 정신에 입어서 다시 우리는 어, 그 인간 회복성을 다시 더듬어가서 지금 나의 살고 있는 이 에너지와 같이 하기 위해서 어, 음식 영상을 음, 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이름 지었어요. 음, 이제 주피를 치면 각자의 음식을 어떻게 맛있게 먹었는지, 이 음식이 내 몸을 통해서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간하는 시간입니다.